네, 당정청이 함께 논의하고 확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교육부, 청와대는 지난달 18일 국회에서 비공개 협의회를 열어 자사고와 외고, 국제고를 일반고로 일괄 전환하는 계획을 안건으로 다뤘습니다. 이 안건에 따르면 교육부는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는 2025년 3월부터 자사고와 외고, 국제고를 일반고로 전환하는 방안을 보고했습니다. 이를 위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내년부터는 이들 학교를 상대로 운영 성과 평가를 실시하는 대신 자발적인 일반고 전환을 유도하는 정책을 펴기로 했습니다. 일반고 전환 학교 대상의 지원금 규모를 확대하고 특성화된 교육과정 운영도 허용하며 일반고 전환 후에도 동일한 학교 명칭을 사용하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이와 함께 전국 단위로 모집하는 일반고를 광역 단위 모집으로 변경해 쏠림 현상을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교육부는 고교 서열화 해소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에 있으며 아직 어떠한 내용도 결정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학종에서 학생부 비교 실태 조사 및 당정 내용을 검토하고자 합니다.
EBS뉴스 황대훈입니다.